안녕하세요, 위메프박스 가족 여러분. 박스 네모 블랙 프라이데이의 가장 중요한 해외 주소 발급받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꼬꼬입니다. 함께
오늘은 미국 직구 대표 브랜드인 토리버치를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해볼까요? 대부분의 해외 사이트는 이메일 주소만으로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가능한데 토리버치는 성별과 생일까지 수집하고 있습니다. 각 항목을 순차적으로 입력하고 zip code는 뭐지? 라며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 위메프박스의 우편번호를 기재하도록 합니다. 그 후 Submit 버튼을 누르면 토리버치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직구의 묘미는 세일이죠? 저는 세일 품목 중에서도 가방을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토리버치의 장점은 시즌이 지난 상품은 대폭 세일을 한다는 거예요. 평소 가지고 싶었던 로빈슨 tote bag을 구매해 볼까요? 정가 대비 30%나 할인을 하네요. 사실 토리버치는 정가로 사도 국내 백화점가 대비 훨씬 저렴한 거 아시죠? 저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구매하겠습니다. 장바구니 버튼 클릭! 토리버치는 장바구니에서 미국 내 tax 발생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저는 no tax 지역인 델라웨어로 주문할 예정이니 패스! 그럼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장바구니에 담긴 상품을 꼼꼼히 확인하신 후 페이지에 먼저 배송을 받기 위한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잠깐! 여기서 배송을 받을 주소란 위메프박스를 통해 만든 나만의 미국 주소를 뜻하시는 거 아시죠? 해외 주소 입력 시 각 항목별로 어떤 걸 입력해야 하는지 모르셔도 걱정 마세요. 나의 해외 배송 주소에 센터별 상세 주소를 클릭하면 각 항목별 입력할 주소가 상세히 설명되어 있답니다. 저는 tax free 지역인 델라웨어 센터로 주문해 보겠습니다. 토리버치는 billing 주소와 shipping 주소를 동일하게 기재하여도 무방하니 Use this address for billing 클릭! 저희 위메프박스에서는 총 4개의 미국 물류센터를 운영 중인데요. 델라웨어의 경우 뉴저지 센터와 묶음 배송도 가능해서 의류 같은 추가적인 상품을 구매할 경우 더욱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죠? 배송받을 주소를 다 입력하셨다면 배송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한국은 지역에 따라 배송비가 고정이지만 미국은 비싼 요금을 지불할수록 빠른 배송을 받을 수 있답니다. 저희 우체국 등기의 일반 우편과 빠른 우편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토리버치가 기본 배송비 무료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단계입니다. 카드 소유자명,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그리고 security code를 빠짐없이 입력해주세요. Security code란 카드 뒷면 서명란의 표시로 아멕스 카드의 경우 카드 앞면 카드 번호 상단에서 확인 가능한 점 참고해주세요. 모든 항목을 입력하셨다면 Review Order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더 리뷰 단계에서는 배송 주소와 billing 주소, 그리고 금액까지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미국은 한국과 달리 주문 후 주문 내역 변경이 어려워서 Submit Order 버튼을 누르기 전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해요. 주문 내역에 이상이 없다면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참 간단하죠? 처음 주문 시에는 shipping 주소, billing 주소, 카드 등 입력 항목이 많아서 다소 시간이 소요됐지만 다음 주문에는 이 모든 항목이 저장되어 있어서 one click으로도 주문이 가능하답니다. 그럼 이번 블프에 모두 득템하시길 바라며 저 니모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해외 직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해주실 일은 오직 배송비 결제 전까지 기다려주시는 것뿐이랍니다.
위메프박스와 함께한 해외 직구 어떠셨나요?
저희는 다음 시간도 알찬 해외 직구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